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듣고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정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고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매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사무엘상 사 장부터 진행되었던 이 여호와의 궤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고 이 칠 장부터는 다시 사무엘이 등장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환상이 보이지 않았던 이 사사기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준비시키시고 선지자로 또한 마지막 사사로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킨 이 사무엘로 말미암아서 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암흑기인 이 사사기 시대는 끝이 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는 이 이가봇도 여호와의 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우선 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기럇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우리가 육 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의 궤를 벧세메스로 보냅니다. 그런데 이 벧세메스 사람들의 요청을 받은 기럇여아림 사람들이 벧세메스로 사람을 보내어 여호와의 궤를 옮겨왔던 것이죠. 그리고 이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여호와의 궤를 본래 있었던 이 실로에 보내지 않고 기럇 여아림에 보낸 이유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이 여호와의 궤는 이 실로에 있는 이 성소에서 보관되었었죠. 그러나 이 실로에 보내지 않고 기럇 여아림으로 보낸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 블레셋과의 전쟁 때에 이 성소였던 이 실로 역시 블레셋으로, 블레셋으로 인해 파괴되었기 때문에 이 여호와의 궤를 실로로 보낼 수 없었다라는 견해입니다. 이 또 다른 견해는 기럇 여아림이 이 블레셋의 통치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기럇 여아림에서 이 여호와의 궤를 다른 곳으로 옮기기가 곤란했다라는 견해이죠. 마지막으로는 이 엘리의 아들들이 이 범죄함으로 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하나님의 특별한 지시가 없는 상황에서 다시 실로로 가져가지 못했다라는 견해입니다.
예, 아무튼 이 블레셋 가운데 빼앗겼던 이 여호와의 궤가 이 이스라엘 가운데 완전하지는 않지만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온 여호와의 궤를 지켰다라는 것이죠. 이 계속해서 이 절을 읽어보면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 기럇 여아림으로 돌아온 여호와의 궤가 이십 년 동안이나 머물러 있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여호와의 궤가 이 다윗에 의해 이 다윗성으로 옮겨지기까지는 약 칠십 년이 걸립니다. 그럼 여기에 쓰인 이십 년이란 표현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 여호와의 궤가 이 기럇 여아림에 옮겨간 때부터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이 미스바에서 회개 운동을 펼친 이 시기까지를 의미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여호와의 궤가 기럇 여아림에 도착한 후 이십 년 후에 이를 오늘 본문은 기록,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호와의 궤가 도착한 후 이십 년 후에 일어난 이 미스바 회개 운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먼저 삼 절을 읽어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손에 준비되었던 이 사무엘이 드디어 이스라엘 온 족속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무엘은 이방 신들과 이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본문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 아스다롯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아스다롯은 이 바울의 와이프가 되는, 이 바울의 아내가 되는 이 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절에서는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상 숭배를 하였다는 것이죠. 사실 이 바알과 아스타롯은 가나안 전 지역에서 섬기던 우상입니다. 이 바알은 농경신으로 풍년과 풍요를 가다, 가져다주는 우상으로 섬겼으며, 이 아스타롯은 이 성의 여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이 특히 이 아스타롯을 이 숭배하는 의식에는 이 신전의 창기들, 이 신전의 창기들이 참여한 이 남자판, 이 섹스판이 이 벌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알과 아스타롯이 부부였기 때문에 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기 위해, 또 이들을 숭배하기 위한 의식이 바로 이 성전의 여사제들과 어, 성행위를 하는, 다시 말해 어, 섹스를 하는 것이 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즐겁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라는 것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이스라엘의 이 성적인 문란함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 사사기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떠나서 이 우상 숭배가 극에 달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의해 준비되었던 이 사무엘이 우상 숭배를 그만 멈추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일이 언제 일어났다고요? 여호와의 궤가 기럇 여아림에 도착한 이십 년 후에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여호와의 궤가 그 이스라엘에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겼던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상 숭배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무엘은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미스바라는 곳에 모이게 한 것입니다.
자, 오 절 육 절을 읽어보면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먼저 우리가 이 오 절 육 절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회개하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지도자가 자기가 맡은 이 영혼들을 위해 이 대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범죄하지 않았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할지라도 내가 영적인 지도자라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영혼들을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하며 또한 회개하며 중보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영적 지도자는 지도자가 아닌 것이죠. 내가 섬기는 지도자가 정말로 영적인 지도자인가를 믿을 수 있는, 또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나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며 기도하는 사람인지를 살펴보면은 이 사람이 정말로 우리를 위한 영적인 지도자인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영적인 지도자라 한다면, 여러분이 영적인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맡겨주신 영혼과 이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금식하며 회개하고 중보할 수 있는 이 영적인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사무엘이 백성들을 위해 회개하며 기도하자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들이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종일 금식하며 회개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지도자 사무엘이 먼저 회개하며 기도하자 이 백성들도 따라 회개하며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종일 금식하며 회개하였다라는 것은, 여러분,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부었다라는 것은 우리의 죄가, 그들의 죄가 이 물과 같이 여호와 앞에 흘러 그 죄가 완전히 씻겨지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철저히 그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토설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먼저 회개하며 기도했기에 백성들도 따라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가르친다고 해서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이 삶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 이 여호수아 이후에 다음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다른 세대가 일어나 어떠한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까? 사사기 시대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환상이 없고 보여지는 환상이 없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스스로 왕이 되어 살아갔던 다른 세대, 이 사사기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예배하는 모습을 보이면 여러분, 다음 세대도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세대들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세대가 아닌 이 다음 세대를 온전히 세우는 신앙의 모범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이스라엘 가운데 뜻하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자, 칠 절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여러분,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이 사무엘이라는 지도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무엘이라는 그 지도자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미스바에 모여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습을 본 이 블레셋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이 이스라엘이 지도자를 세워서 이 블레셋을 향해 도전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것처럼 보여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과의 아, 블레셋과의 그 전쟁 가운데 삼만 명이 죽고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는 여호와의 궤도 빼앗겼기 때문에 블레셋이 쳐들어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향해 무엇을 요청합니까? 칠 절 팔 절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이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해달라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상 사 장을 살펴볼 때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들이 생각한 대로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릅니다. 그 대가가 무엇이었다고요? 삼만 명이 죽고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이 죽고 여호와의 궤를 빼앗기는 대가를 치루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사무엘을 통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 가운데 사무엘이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사무엘상 육 장을 살펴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여호와의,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낼 때에 속건제를 드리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속건제를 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또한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속건제를 드리는 장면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대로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무엘을 따라 회개하며 또한 무너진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응답하시는 역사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십 절을 읽어보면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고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이스라엘을 치려고 올라오는 블레셋을 향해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시니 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블레셋은 패하고 이스라엘은 승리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인생 가운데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승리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를 대신해 싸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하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십일 절 십이 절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무장하지 않았던, 전쟁에 준비되지 않았던 이스라엘은 이 철제 무기로 완전 무장한 블레셋을 벳갈 아래까지 쫓아가며 승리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실로 아주 큰 승리였으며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전쟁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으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 사무엘이 돌 하나를 세우는데 이 세운 돌을 에벤에셀이라 이름 짓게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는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 에벤에셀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몇 개나 에벤에셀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라는 에벤에셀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끝까지를 읽어보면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것들을 모두 찾아오게 됩니다. 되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모두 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코로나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기의 시대가 하나님의 손에 준비된 이 사무엘로 인해 끝이 난 것처럼 이 코로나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 준비된 자들로 인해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에 준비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먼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죄를 깨달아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교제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 인생을 맡겨드리며 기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준비된 우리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코로나의 시대를 종식시키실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코로나의 시대를 종식시키실 것이며, 더 나아가 코로나로 인해 빼앗겼던 우리의 예배와 일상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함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 우리를 깨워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사 새 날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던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 준비돼, 준비시키신 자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스라엘이 회복되었던 것처럼 또한 아버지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그 말씀 가운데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들에게도 말씀이 선포되고 들려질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도와주시고 깨달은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준비되어진 그 사무엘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또한 하나님 블레셋 가운데 빼앗겼던 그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들 또한 아버지 코로나 시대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의 손에 의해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고 준비된 우리들을, 우리들로 말미암아 코로나 시대가 종식되게 도와주시며 또한 코로나로 인해 빼앗겼던 예배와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돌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그렇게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 하루 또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한 준비되어지는 자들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회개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있는, 그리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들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